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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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공주택 없는 민생 행복 주민을 우롱 말라! 우롱 말라! 우롱 말라! 오세훈 시장은 2023년 7월 이곳 옹기창고 개소식에 왔습니다. 주민들을 만나고자 했지만 뒷문으로 들어와서 옹기창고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공공주택 사업을 위해서 국민의힘이 국토부가 얘기를 잘하고 있다. 속도감 있게 진행하겠다고 얘기했지만 2년이 되도록 아무 속도가 나지 않고 있습니다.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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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주민들의 이야기를 들어주십시오.
21세기 고교 문제 해결해 드렸잖아요.
저희가 해결했습니다. 소송해가지고 서울시에서 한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생각 좀 하십시오. 의원님 지역 제가 신경 비켜! 신경 비켜!
정당 국민을 불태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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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태우자!